안녕하세요. 작가 김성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독글 책에서 다뤘던 학습 만화만 읽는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학습 만화 아마 부모님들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이들은 너무 좋아하고 또 읽고 싶어 하는데 이것을 계속 학습 만화만 읽혀도 될까? 아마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학습 만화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우리의 시각, 또 그리고 이 학습 만화를 독이 아닌 약으로 쓰는 방법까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한 연구가 있어요. 제가 책에서 인용을 했는데요. 초등학생들한테 학습 만화를 왜 읽는지 물어봤습니다. 부모님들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이들이 왜 학습 만화를 읽을까요? 재밌어서? 네, 맞습니다. 재미있어서 읽습니다. 약 41.8% 어린이들이 재미있어서 읽는다고 답을 했고요. 지식과 상식에 도움을 주니까 이렇게 응답한 게 52.1%였습니다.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은 재미있고 유익하다는 이유로 학습 만화를 읽고 있는 거였습니다. 아시겠지만 서점에 가보면 그 어린이들 읽는 그 어린이 책 진열 코너에 가보면 거의 대부분이 학습 만화죠. 어마어마한 분량이 나와 있고 엄청 다양한 분야에서 학습 만화로 이렇게 아이들에게 접근하는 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이들은 재미있고 유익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학습 효과도 정말 그렇게 학습 만화가 높을까요? 네, 이 같은 연구에서는 이 학습 효과를 가지고 교과서식 자료와 학습 만화를 비교한 연구도 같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초등학생들이 평가한 심리적 학습 효과, 그러니까 이 자료가 읽고 나면 내 공부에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느냐, 이런 부분이죠. 아이들은 스스로 생각할 때 학습 만화를 읽었을 때 더 많이 이해하고 더 잘 알게 됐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학습 효과는 교과서식 자료가 학습 만화보다 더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학습적인 면에서는 교과서식 자료가 훨씬 효율적인데 아이들이 느낄 때는 심리적으로 아이들은 나는 이 학습 만화를 읽으면 같은 내용을 교과서로 읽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이해하고 더 많이 알게 됐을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아이들이 책을 읽는 동기라는 부분에서 정말 중요한 저는 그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은 재미있다라고 여기지 않으면 책을 읽지 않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죠. 아이들한테 재미있다라고 여겨지지 않으면 아이들은 공부도 어지간해서는 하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재미가 정말 삶의 전부잖아요. 놀이도 재미있어야 하고 책도 재미있어야 읽습니다. 공부도 재미있고 할 만한 것일 때 아이들 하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학습 만화는 학습 효과도 아이들 생각에는 높을 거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동기, 아이들에게 이 학습 만화를 읽는 그 동기 부분을 정말 이렇게 유심히 지켜보셔야겠죠. 근데 사실 이 학습 만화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꼭 나쁜 것만은 또 아닙니다. 아이들이 어려운 내용을 쉽게 이렇게 이해할 수 있기도 하고, 그리고 크라센의 읽기 혁명이라는 책을 보면 이 책도 정말 좋은 책인데요. 여기에 이런 결과가 나와 있어요. 아이들이 새로운 어휘를 얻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텔레비전, 아동도서, 만화책, 신문, 책 이렇게 또 성인이 성인에게 하는 말, 어른이 아이에게 하는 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이 단어를 배우는 그 비율에 대해서 소개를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렇게 흔하게 쓰이지 않는 단어, 예를 들면 이렇게 교과서나 그런 동화책에서 보기 어려운 그런 단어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것이 만화책에서는 53.5%가 쓰이고 책에서는 52.7%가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는 책으로 읽는 거나 만화책으로 읽는 거나 단어를 배우는 측면에서 본다면 거의 엇비슷한 거죠. 참 약간 뜻밖의 결과기도 하잖아요. 저는 그 학습 만화를 약이 되도록 쓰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해야 아이들이 이렇게나 좋아하고 사랑에 마지 않는 바로 그 학습 만화를 약으로 써먹을 것인가, 이 부분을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앞에서 우리 아이들이 학습 만화를 왜 이렇게 사랑에 마지 않는가 이렇게 살펴보았죠. 네, 이번 시간에는 학습 만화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이런 심리적인 그런 기대 효과를 가정에서 충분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그 학습 만화를 약이 되도록 읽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요, 그 책이 읽어볼 만한 책인지 읽어도 괜찮은 책인지를 부모님께서 보셔야 합니다. 반드시 보셔야 하는데요. 학습 만화를 아이들이 골라서 읽을 때 이 책이 읽어도 괜찮은 책인지는 부모님께서 먼저 살펴봐 주십시오. 그래서 읽어도 괜찮은 가치관을 다뤘는지, 그림이 너무 지나치게 공격적이거나 난폭하지는 않은지, 사용된 어휘가 은어나 또는 비속어 같은 것들을 막 이렇게 섞어서 쓰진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눈여겨서 꼼꼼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아기가 만약에 그 정도 괜찮은 책이다 할 경우에 그러면 이 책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초독글에서 소개했던 그 이제 학습 만화 읽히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 교과서로 공부한 다음에 학습 만화로 복습하게 하는 겁니다. 교과서식 자료가 학습 만화보다 학습 효과가 크다는 걸 앞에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교과서로 공부를 하면 약간 어렵게 공부하는 것이죠. 그런데 학습은 쉽게 공부하면 쉽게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어렵게 공부하고 쉽게 복습하는 식의 지금 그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교과서식으로 공부를 한 다음에 학습 만화처럼 아이들이 좀 쉽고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 복습하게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읽은 다음 감상평을 나누는 겁니다. 독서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읽고 이거를 내 언어로 표현해 보는 거예요. 글이나 말로 나눠보는 건데 학습 만화도 똑같습니다. 읽은 다음에 무엇을 얻었는지, 또 인상 깊었던 장면이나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문장이라든가 또는 이 작가가 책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무엇인가를 부모님과 아이가 또는 아이와 친구가, 아이와 형제 자매가 나눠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얻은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그다지 이야기할 만한 거리가 안 되는 책이라면 그러면 그 다음에 그 책을 안 읽게 하는 것이 좋겠죠. 자, 세 번째, 같은 주제를 다룬 일반 도서를 읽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책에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요. 동시집, 동화책, 위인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제가 곤충이다. 그럼 곤충 관련 동시도 읽어보고 곤충 관련 위인에 대한 이야기도 읽어보고 곤충을 주인공으로 하는 동화책도 읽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곤충 관련한 학습 만화도 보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아이가 읽는 그 독서가 학습 만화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다양한 그런 방식, 다양한 형태로 표현된 것 중에 하나를 보는 것에 불과하게 되겠죠. 그래서 학습 만화에 너무나 이렇게 치중하는 그런 독서가 되지 않도록 이것을 잡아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균형을. 마지막 네 번째로 제가 이야기한 것은 꼭 재미를 위한 독서가 꼭 나쁜 건 아니다. 그래서 차라리 아이가 정말 좋아한다면 마음껏 읽을 만한 그런 시간을 주셔라, 이렇게 제가 책에 썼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이렇게 학습 만화를 저는 큰아이는 아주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못 보게 했었고, 둘째는 볼 때 약간의 단서를 붙였어요. 그래서 한 5권 읽으면 한 권 정도는 학습 만화 읽어도 괜찮다, 이 정도의 단서를 달아줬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재미를 위한 만화책 읽기 이런 식으로 해서 아예 그냥 터줘버리면 아이들이 막 몰래 숨어서 학습 만화를 보거나 이런 일이 없어집니다. 또. 그래서 저도 아이들 데리고 북카페에 가서 자주 가는 건 아니지만 이제 한 두세 시간 동안 진짜 원 없이 만화책만 보도록 이렇게도 하거든요. 물론 저도 같이 앉아서 읽고 아이들이 읽는 책이 무엇인지도 살펴보고 이렇게 하는데, 서점에 가면 수도 없이 많은 다양한 학습 만화가 이렇게 넘쳐나는 세상에 왔습니다. 우리 아이들 그렇지 않아도 유튜브나 또는 스마트폰 같은 그런 기기로 시각적인 자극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학습 만화까지 읽느라고 줄글과 너무 멀리하는 건 아닐까 아마 걱정도 많으실 텐데요. 평소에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이와 충분한 그런 이야기도 나눠보시고 이런 원칙을 세워두신다면 그러면 학습 만화를 정말 저는 독이 아닌 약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세상 모든 게 사실 그렇잖아요. 잘 쓰면 약, 잘못 쓰면 독. 그래서 현명한 그런 독서 교육이 될 수 있도록 평소에 아이와 함께 이렇게 깊이 이야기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학습 만화에 대한 그런 이야기 나눠봤고요. 또 궁금하신 거나 또는 제가 영상으로 다뤘으면 하는 그런 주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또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